안녕하세요. 말씀과 은혜를 싣고 달리는 축복열차 탑승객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치열하게 하루를 보내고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이 시간이 여러분의 영혼의 쉼이 되고 새로운 힘을 얻는 충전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축복열차가 정차할 역은 사도행전 구 장입니다. 성경 전체를 통틀어 가장 드라마틱한 반전이 있는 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교회를 잔멸하고 성도들을 잡아가두던 청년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 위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죠. 가장 강력했던 핍박자가 가장 위대한 전도자로 변화되는 그 놀라운 역사의 현장, 그리고 베드로를 통해 일어난 놀라운 치유와 부활의 기적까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가 흐르는 사도행전 구 장, 지금부터 한 목소리로 통독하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여덟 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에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네, 사도행전 구 장 말씀 잘 들으셨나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첫째는 변화입니다. 예수님의 빛 앞에서 사울의 육적인 눈은 멀었지만 영적인 눈은 비로소 뜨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대적하는 자조차도 당신의 그릇으로 빚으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입니다. 둘째는 순종입니다. 자신을 해하러 온 사울을 향해 형제 사울아라고 부르며 안수했던 아나니아의 순종이 없었다면 위대한 사도 바울은 탄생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셋째는 생명입니다. 중풍병자 애니아를 고치고 죽은 도르가를 살려낸 베드로의 사역을 통해 복음이 닿는 곳마다 죽음이 생명으로 바뀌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 구장의 기적들이 오늘 말씀을 읽은 여러분의 삶에도 동일하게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성경 통독을 마치며 우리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마음을 모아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사도행전 구 장의 말씀을 통해 핍박자를 전도자로 바꾸시는 주님의 위대한 능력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지금 이 영상을 보고 함께 기도하는 축복열차의 모든 가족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우리 안에 사울과 같은 완악함이 있다면 성령의 빛으로 녹여주시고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옵시고, 아나니아처럼 내 생각과 다르더라도 주님의 음성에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베드로가 행한 기적처럼 우리 삶에 무너진 곳이 회복되고 살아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의 능력을 붙들고 세상 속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역인 사도행전 십 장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평안하세요.